안녕하세요. 게임에 미친 무적풍화륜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또 우리 구독자 진태훈님께서 보내주신 기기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기기. 자, 컨트롤러, 컨트롤러는 아니고, 자, 피닉스 원이라고 하는 어, 중국제 제품인데, 요거는 뭐냐면은 안드로이드 TV 박스예요. 안드로이드 TV 박스라는 거는 티비에 연결해서 셋탑박스처럼 사용하는 안드로이드 기반의 그런 셋탑박스인데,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쉴드 티비와 같이 약간 게임에 좀 더 중점이 둔 그런 안드로이드 TV 박스 되겠습니다. 게임기, 안드로이드로 만든 게임기라고 보시면 되죠. 자, 피닉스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세우는 타입이에요. 뭐 눕혀서도 쓸 수 있겠지만, 그리고 여기 마크가 있는데 이게 불사조 피닉스를 이렇게 형상한 것 같은데 약간 멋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뭐랄까 로봇 만화 뭐 그런 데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 또 그렇습니다. 피닉스 원이라고 하는데, 음, 요거를 구입하셨는데 어, 아무래도 중국 내수용이다 보니까 제약이 너무 좀 많고 그래가지고 어, 활용을 잘 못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제가 잠깐 빌렸습니다. 저도 한번 보려고 궁금하기도 하고. 자, 이렇게 컨트롤러랑 같이 세트인 것 같아요. 자, 먼저 본체를 한번 그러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체를 열면은 이렇게 중국어로 된 매뉴얼이 나오고요. 음, 역시 중국 내수용이라 영어가 일도 없습니다. 자, 리모컨. 어, 굉장히 잘 만들어진 리모컨이 하나 나오고요. 그리고 여기 본체. 어, 포장도 하나도 안 뜯었네. <laughs> 본체가 이렇게 블랙으로 만들어진 본체가 나왔습니다. 자, 손바닥보다 살짝 큰 그 정도 사이즈인데, 음, 뒷면에 보면은 이어폰도 꽂을 수 있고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가 하나 있고 이 점 영 포트가 하나 있고 요 랜 포트도 하나 있고요. 여기가 전원 포트인 것 같고 에이치디엠아이로 입력을 받습니다. 출력이죠. 어, 에이치디엠아이 출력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닉스 원이라고 이쪽에 박혀 있고, 어, 여기 아까 그 로고. 하, 약간 괜히 중국 제품이라 그런가 뭔가 <laughs> 공산주의에 나올 법한 그런, 그런 뭐 집단 그런 것 같기도 하고 멋지기도 하고 뭐 그럽니다. 디자인은 전체적으로 어디서 본 듯한 디자인인 것 같으면서도 만듦새가 되게 좋아요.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안에 보면은 에이치디엠아이 케이블, 그리고 전원 어댑터, 음, 전원 어댑터가 하나 있습니다. 전원 어댑터도 뭐 싸구려 넣은 게 아니라 제대로 만들었네요. 여기가 업체가, 어, 제대로 뭔가 제품을 만드는 그런 회사 같아요. 자, 컨트롤러도 이렇게 왠지 따로 판매하는 것 같네요. 컨트롤러를 따로 판매하는 거를 구입하신 것 같은데, 어, 음, 컨트롤러 디자인도 단순히 뭐 엑스박스 패드나 플스 패드를 카피한 게 아니라 자체적으로 좀 만든 것 같아요. 아날로그 스틱 이렇게 달려 있고 A, B, X, Y, 백 버튼, 메뉴 버튼, 요거도 버튼이 되네요. 음. 오 핀으로 충전하고 컨트롤러도 만듦새가 좋습니다. 퀄리티가 어, 퀄리티가 나쁘지 않아요. 그리고 마우스로도 뭐 버튼을 사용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퀄리티가 괜찮습니다. 네, 패드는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요게 전체 구성품인 것 같아요. 요 피닉스 원 어, TV BOX 얘 같은 경우에 씨피유를 스냅드래곤 육육공을 사용을 했어요. 스냅드래곤 육육공을 사용해서 어느 정도 성능은 잘 뽑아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램이 사 기가가 내장이 되어 있고 램도 괜찮게 들어있네요. 그리고 스토리지가 삼십이 기가, 스토리지는 살짝 적습니다. 아마 외장, 어, 에스디카드 슬롯은 따로 없는데 뭐 유에스비나 그런 거를 사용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 삼 점 영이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사양입니다. 가격이 삼백 불대, 삼백 불 조금 넘는 것 같아요. 가격은 어, 중국산 제품이라고 하기에는 그래도 가격대가 좀 있는 제품이에요. 실드 티비보다 좀 더 비싼 거 아닌가? <laughs> 그래서 그런지 만듦새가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연결을 해가지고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부팅이 지금 됐습니다. 부팅이 되니까 여러가지 화면이 나오는데 패드를 켜니까 패드가 자동으로 이제 붙었습니다. 페어링이 되어 있고, 어, 기본적으로 요런 뭐 붕괴 쓰리나 그런 안드로이드 게임들이 보여요. 프리스타일도 보이고 뭐 메탈슬러그 요런 것도 보이는데 일단 다 중국어로 되어 있어요. 세팅에 봐도 세팅을 가보면은 블루투스 연결이 되어 있고 블루투스 패드로 지금 연결이 되어 있는데 아마 다른 패드, 블루투스 패드도 연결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마우스 모드로도 패드를 컨트롤 할 수가 있고 와이파이 연결되고요. 디스플레이는 일구이공으로 지금 연결이 되네요. wallpaper 같은 것도 조정 가능하고 폰트 사이즈, 스크린 세이버 뭐 그런 기능들이 있습니다. 사운드도 있고 스토리지, 시스템 어플리케 업데이트 그런 게 되는데, 음, language는 영어까지만 가능하네요. 이런 유아이 같은 경우 영어로 변경이 가능하고, 어, 중국어 영어만 딱 있습니다. 굉장히 메뉴 유아이 이동이 편해요. 어, 이렇게 delay 없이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게 성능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게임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뭐 패미콤 게임 에뮬레이터가 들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 자, apps 같은 경우에 보면은 뭐 몇 가지 이제 유틸리티, 파일 유틸리티나 뭐 그런 게 있는데 다 갤러리 같은 거, 그리고 뭐 중국에서 사용하는 앱들이 좀 있어가지고 별, 어, 소용은 없고, 자, 오에스 스위치라는 걸 눌러보면은 이런 식으로 마치 윈도우, 윈도우처럼 안드로이드를 사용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변환이 가능하네요. 티비 같은 데 연결하면은 어, 마치 그 갤럭시의, 삼성 갤럭시의 덱스 모드처럼 피씨인 것처럼 윈도우인 것처럼 사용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앱이 되어 있고, 스토어, 스토어가 따로 또 있긴 한데, 어, 말씀드린 것처럼 다 중국 쪽에 맞춰진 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글로 된 앱은 사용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에이피케이 퓨어가 바로 있어요. 에이피케이 퓨어가 바로 있어가지고 에이피케이 퓨어 앱이네요. 에이피케이 앱을 받고, 일단 중국 내수용이라서 플레이스토어가 없기 때문에 에이피케이 퓨어 앱에 들어가서 패드를 마우스 모드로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여기서 앱을 검색하면은 다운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에이피케이 퓨어에 올라온 들을 받을 수 있겠네요. 자, 이쪽에 메인 화면에 있던 데드레인 투라는 게임을 한번 install 해볼게요. 이렇게 install이 가능하고, 뭐 다른 앱들도 보이는데 배틀 그라운드 모바일, 어, 이게 한국 앱에 올라온 배틀 그라운드 모바일 같은데 이것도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패드 입력이 안 될 텐데 이게 뭐 키보드 같은 것도 연결해서 뭐 배틀그라운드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앱스토어 에이피케이 퓨어를 사용해서 앱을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앱 두 개를 설치를 했습니다. 마이 게임에 여기다 설치가 안 돼 있고 어디로 가야 설치한 게 보이는 거지? 아, 앱스에 가니까 내가 설치한 두 개, 요 두 개의 게임이 보이네요. 패드 모드로 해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데드레인 투. 아, 데드레인 투는 <laughs> 구글 플레이 서비스가 없이는, 어, 실행이 안 된다고 합니다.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배틀 그라운드, 음, 요런 게임에 들어가면은, 어, 자동으로 패드 매핑 프로그램이 뜨네요. 마우스 모드를 이렇게 사용을 하면은 요 키들을, 여기 있는 키들을 이렇게 옮겨 가지고 매핑을 할 수가 있네요. 요 패드를 사용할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매핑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게임별로 이렇게 매핑을 해주면은 컨트롤러를 사용해서 게임이 가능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메뉴 같은 선택 같은 거는 패드의 마우스 모드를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클릭을 해주면 됩니다. 뭐. 자, 이런 안드로이드 게임 같은 경우에 이렇게 언어를 한국어로 바꿔주면은 뭐 한국어로도 플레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언어를 한국어로 바꿀 수가 있고요.
어, 변경이 안 되는 것도 있을 거예요. 변경 안 되는 게임도 있으니까 그런 게임들은 사실 방법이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어, 배틀 그라운드 같은 게임은 기본적으로, 어, 설정이 어느 정도 돼 있는 것 같아요. 기본 메뉴에서도 들어가 있던 게임이니까 이게, 어, 게임을 할 수 있게 어느 정도 설정이 돼 있는 듯한 그런 느낌입니다. 점프, 아, 앉아, 앉기 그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네요. 자기가 배치를 할 수도 있고 이렇게 배치가 자동으로 되어 있는 게임도 있습니다. 사격도 되고, 어, 지금 소리가 안 나고 있는데 소리가 안 나지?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어, 배그 같은 경우에 설정이 다 되어 있어서, 어, 굉장히 잘 게임을 진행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엘비엑스, 엘비와이로 이렇게 무기도 교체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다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콘솔에서 에프피에스 게임 하듯이 이런 식으로 플레이가 가능하네요. 뭐 게임도 고사양으로 돌아가는 건 아니지만, 어, 꽤 할만하게 돌아갑니다. 자, 뭐 그런 식으로, 어, 다른 게임들을 설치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앱스토어가 없다 보니까, 어, 여러 가지 좀 제한사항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에뮬레이터 같은 경우에 패미콤 에뮬레이터가 하나 설치가 되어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게임이 가능합니다. 근데 패드의 문제가, 패드의 스타트 버튼이, 음, 마우스 전환 마우스 버튼으로 되어 있어서 스타트 버튼을 일일이 따로 설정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왼쪽에 보면은 요 에뮬레이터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 세팅이 된 에뮬레이터라서, 어, select start를 엘티 알티로 이렇게 해놨네요. 다른 컨트롤러 패드 버튼은 이렇게 입력이 잘 되고 있고요. 어, 이런 식으로 에뮬레이터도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자, 다른 에뮬레이터를 이제 좀 추가를 해보려고 하는데 제가 유에스비를 따로 준비를 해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유에스비 단자에다가 어, 유에스비를 연결을 하고, 자, Apps home에도 있지만 Apps에 가면은 파일 매니저가 있습니다. 파일 매니저 들어가서 요 유에스비, 요 유에스비 드라이브로 들어가서 에이피케이를 설치해 주면은 이제 에뮬레이터를 사용할 수가 있겠죠. 제 이론상으로는 그렇습니다. 자, 설치한 앱들이 이렇게 Apps 카테고리에 이렇게 보이게 되는데요. 어, 롬도 한번 유에스비 메모리에서 바로 불러서 테스트를 해볼게요.
어, 지금 지비에이 게임 같은 경우에 화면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화면이 화면이 왜 안 나올까? 다른 걸로 가볼게요. 지금 에뮬레이터들 화면이 안 나오고 있는데요. 왜 그럴까? 일단 새턴 에뮬레이터는 앱 실행이 안 되고 있고요. K 에뮬레이터를 하나 실행을 해볼게요. 드케 앱에서 버튼 설정을 하고 들어갔는데 지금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This is gonna be a match to remember. Fight! You can feel the calm before the storm as the round begins.
어, 게임은 잘 돌아가는데 패드가 먹히지가 않아요. 일단 에뮬레이터들 사용하는 데는 <laughs> 문제가, 문제들이 좀 많이 있네요. 자, 일단 어, 어쩔 수 없이 레트로아크를 설치했습니다. 레트로아크를 설치하고 지금 제로팀을 실행을 했는데 속도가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성능이 괜찮다 보니까 속도는 잘 나오고 게임은 잘 돌아갑니다. 자, 아까 단독 앱에서 <laughs> 안 돌아갔던 게임들이 일단 레트로아크에서는 어, 에뮬레이터가 잘 실행이 됩니다. 자, 이렇게 어, 진태훈님께서 보내주신 피닉스 원이라는 안드로이드 셋탑박스를 한번 둘러봤어요. 어, 성능이 괜찮아요. 성능은 되게 괜찮은데 아무래도 중국 내수용이기 때문에 한국에서 사용하기에는 너무 제약이 너무 많고요. 굳이 요거를 구입을 권해드리지는 않습니다. 아니에요. 안 사시는 <laughs> 쪽이 좋을 것 같고, 성능이 좋은 게 좀 아깝긴 하지만 뭐 글로벌 출시를 안 한 것 같으니까 굳이 요걸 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에뮬레이터도 어 약간 제약이 좀 있는 것 같고, 패드 매핑이 기본 패드는 조금 어, 에뮬레이터를 즐기기에 적합하지 않은 것 같아요. 요 기기 자체가 에뮬레이터 같은 게임보다는 그런 안드로이드 게임을 TV에서 즐길 수 있게 좀 중점이 맞춰진 것 같습니다. 그런 컨셉의 게임 안드로이드 박스라서, 안드로이드 TV 박스라서 그런 용도로는 좀 적합하지가 않았고, 이런 안드로이드 TV 박스가 필요하시면은 중국 내수용 같은 제품들보다는 어, 그래도 저는 어, 실드 티비를 좀 권해드리는 편입니다. 그게 성능도 뭐 나쁘지 않고 어, 게임도 하기에 편리하니까 굳이 중국 내수용 구입하지 마시고, 음, 글로벌 출시된 기기만, 얘도 만약에 글로벌로 출시했다면은 뭐 한글도 다 적용되고 구글 플레이도 적용이 되니까 그래도 쓸만했을 거예요. 근데 내수용이라서 제약이 너무 많아서 한국에서는 사용하기 힘들다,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태현님도 요거를, <laughs> 요거를 다시, 어, 받으셔가지고 어떻게 사용하실지는 모르겠지만 뭐 멀티미디어용이나 뭐 그런 용으로 사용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그런 쪽으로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뭐 다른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일단 구글 플레이가 설치가 되고 뭐 그렇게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다른 거를 설치해야 되는데 일단 그게 막혀 있으니까 일단 사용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재밌는 기기 또 보내주셔가지고 한번 훑어봤어요. 이런 컨셉의 기기들이 어, 좋은 게 많이 나오면은, 어, 조-, 좋을 것 같아요. 좋은 게 많이 나오면은, 재밌는 게 많이 나오면 좋을 것 같고, 지금은 대안이 별로 없어요. 뭐 미, 샤오미 미 티비인가 그거가 하나 있고, 아무래도 한국에서 쓰기에는 그래도 실드 티비가 게임용으로는 제일 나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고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